오늘은 수미산에서 시작합니다. 이제 증벤저스도 갖춰졌고 전편에서 충진 업그레이드까지 해서 이제 2차 전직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 낮은 스펙으로도 전직 가능한데 왜 이제서야 하는 겁니까 하실 수 있는데, 제 나이가 어렸을 때나 뭐 피지컬로 컨트롤하면서 깨는 거 좋아하고 자신 있었는데 이제 나이 먹어서 그런지 힘들게 깨고 싶지가 않습니다. 어릴 때 문방구 앞에서 메탈 슬러그 할 때 그때는 하루 용돈이 500원이라 100원 넣고 할 때마다 진짜 괄약근에 힘 꽉 주면서 화면 속 캐릭 목숨이 진짜 내 목숨인 것처럼 최선을 다해서 플레이했는데 이제는 나이도 먹고 피지컬도 옛날 같지가 않아서 그렇게는 못하겠습니다. 그치만 반대로 그때는 없었던 돈이 생겼다. 죽을 때마다 돈 넣고 이어서 하면 되니까 자본으로 찍어 누르는 거죠. 그래서 조금은 편하게 2차전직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퀘스트로 환수의 왕 사자와 대화하는 게 첫 번째 퀘스트인데 아무나 이렇게 쉽게 대화할 수는 없습니다. 조건이 있죠. 본캐렙 250에 신용도가 800만, 대략 신등 118 이상이 돼야 환수의 왕 사자와 겸상이 가능하다. 진양철 회장이 그랬잖아요. 진도준네 집안 인정 안 하다가 이제 진도준의 능력을 보고 요거 심상치 않은 놈이네 하고 겸상을 했던 것처럼 저도 신등 123이 돼서 사자와 대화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사자와 대화 끝내고 두 번째로 백호단 주민 수상할 동굴 앞에 있는 NPC로 퀘스트 이어나갑니다. NPC 이름만 보면 백호단이나 뭐 현무단, 백상회, 뭔가 거상만의 오리지널 스토리가 있는 것 같은데 거상을 20년 넘게 해왔지만 무슨 이야기인지 하나도 모릅니다. 퀘스트 줄 때마다 뭐 주저리 주저리 말이 많은데 뭐 궁금하지도 않고 그냥 스킵 버튼이나 만들어줬으면 좋겠네요. 무엇보다 퀘스트 하려고 뭐 다음 다음 누르는데 마지막 수락 확인창에서 빨리 누르다가 확인 버튼 눌러서 대화창 꺼지면 상당히 빡칩니다. 그냥 수락하고 확인 버튼 서로 좀 바꿔줬으면 좋겠다. 바꾸는 게 힘든 일도 아닌데 이제 사소한 건데도 이제 유저 입장에서 느끼는 만족감은 상당할 걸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제 고객센터에 이렇게 바꿔달라고 문의하면 이제 답변이 오는 거죠. 아, 그 아이디어 너무 좋은 생각인 것 같다. 사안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검토를 해보겠다. 이렇게 답변이 오는데 이 답변은 사실상 거절을 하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제가 이제 군복무 할 때 내무반 생활하면서 뭐 불만 사항이나 개선 사항이 있는지 설문조사를 했는데 생활관 6명이 쓰는데 빨래 건조대가 하나밖에 없어서 불편하다 보니까 한 개 더 넣어달라 문의를 했더니 보급관님 왈 긍정적으로 검토해 보겠음 이렇게 답변이 왔습니다. 그러고 2년 내내 동기들끼리 여전히 건조대 하나로 존나게 싸웠습니다. 나중에야 빨래줄 같은 거 하나 만들어서 썼었는데 보급관님이 그거 보면서 상당히 흐뭇해 하시더라고요. 뭔가 보급관님들은 돈을 아꼈다라는 거에 오르가즘을 좀 느끼는 것 같아요. 어쨌든 그때부터 뭔가 긍정적으로 검토를 하겠다 이 말은 그냥 안 믿기로 했습니다.
퀘스트로 두이 잡으러 왔습니다. 두이 같은 경우에는 드랍템으로 검은 수정, 심정을 드랍하기 때문에 은근 노가다하기 좋은 꿀 사냥터입니다. 약간 근원 쪽보다는 난이도가 높은 정도? 만렙 호선이나 무기 없는 사천왕 정도 시기에 노가다 하기가 좋습니다. 검은 수정이 최소 1,000만원 이상 하기 때문에 근원 노가다가 좀 질렸다 싶으면은 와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반자사가 더 많이들 찾는 것 같더라고요. 꿀통인 게 소문나면서 많이들 찾는 게 아닌가. 그럼 이거 보고서 야, 반자사로도 저렇게 비싼 템을 캘 수가 있다고? 나도 한번 해볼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두이 반자사 정도 하려면 사천왕 명왕급 클라가 한 3, 4개는 있어야 가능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배보다 배꼽이 더 큰 반자사가 될 수가 있다. 요새 부업으로 유튜버들, 리뷰 유튜버들 돈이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나도 한번 리뷰해볼까? 내가 시계 좋아하니까 시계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시계 리뷰하려면 최소 롤렉스 정도는 돼야 이게 리뷰가 가능하잖아요. 내가 차고 다닐 거면 뽀로로가 됐든 지샥이 됐든 카시오가 됐든 상관이 없는데, 사람들 관심을 받으려면은 좋은 시계에 이제 돈을 투자를 해야 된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돈 벌려고 시작한 일에 돈을 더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시계에 진심인 사람들이 부가적으로 유튜브를 하는 게 맞는 거고, 뭔가 돈을 벌 생각으로 시작을 하면 좀 무리가 있다. 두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반자사 컨텐츠에 진심인 사람들이 있거든요. 타루라든지 여러 군데 좀 돌아다녀 보다가 두이도 한번 괜찮나 해서 오는 곳이니까 내가 돈을 벌고 싶어서 반자사를 한다? 기마공수로 활용을 잡는 게 가장 효율 좋습니다. 백호단주 민 퀘스트 전부 완료하고 수상원 동굴에서 광려산으로 이동, 백호단원 준 퀘스트까지 완료하고 광려산 정상에 단장한테 퀘스트를 받았고, 몹들을 잡으려고 하는데 어디서 많이 본 얼굴들이네요. 샤오링에서 쓰던 거 그대로 또 재탕을 했네요. 그리고 요새 인어공주도 PC 사상에 물들어서 흑인 인어공주를 만들어 놓더니 거상도 PC에 물이 들었는지 암흑인지 애흑인지 만들어 놨네요. 근데 사실 이런 거로 까는 건 조금 억까하긴 해요. 다른 게임들도 색칠놀이는 많이 하니까요. 옛날 근본 게임이라고 했던 스톤에이지도 색칠놀이 많이 했잖아요. 물론 색깔놀이라고 말하기 무색할 만큼 각각 특징을 잘 살려놓긴 했지만요. 얘기가 나와서 옛날 얘기를 하자면은 처음 그 스톤에이지가 이니엄 시절에는 달마다 돈 내는 월 정액제로 하는 게임이었는데, 그때 초등학생이었으니까 돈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제 부모님 몰래 형이랑 같이 ARS였나? 결제를 해가지고 하다가 걸려서 진짜 개같이 쳐맞았던 기억이 나네요. 부모님은 이제 형한테 너가 동생 꼬드겨서 같이 한 거 아니냐 하면서 혼내고 있는데 거기서 차마 입이 안 떨어지더라고요. 사실 같이 한 건데. 근데 좀 감동이었던 거는 형이 끝까지 아무 말 안 하고 있더라고요. 고자질 할 만도 한데 자기가 혼자 한 것처럼 책임을 지더라고요. 다시 생각해보면 원피스의 조로의 모습이 보였던 것 같아요. 아무 일도 없었다. 어쨌든 그 이후로 못하고 있다가 나중에 부분 유료화되면서 다시 시작했던 기억이 나네요. 얘기하니까 또 스톤이 다시 하고 싶어집니다. 거상도 그렇고 요즘 게임보다는 옛날 했던 게임들, 스톤, 서프, 노바 이런 게임들 다시 하고 싶네요. 이런 게 좀 틀딱이 되는 건가 싶기도 하네요.
단장 퀘스트 끝내고 위쪽으로 올라가서 예언자 왕원 퀘스트 진행합니다. 전기의 구슬 4가지 2개씩 가져오라고 하네요. 어떤 명분이 있는 척 구슬을 가져오라고 하는 것 같은데 그냥 돈을 달라고 해라. 괜히 귀찮게 하지 말고. 다 만드는데 못해도 4억은 들어간 것 같네요. 구슬 조각 수는 가지고 있던 걸 쓰고 나머지는 유기전에서 구입해줬습니다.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평소에는 은행처럼 굴러다니던 결빙석이 오늘은 유기전의 수량이 부족해서 직접 캐러 거북궁사까지 왔습니다. 사람이 위치에 따라 보는 눈이 달라진다고 처음 호손으로 왔을 때에는 경험치 미쳤다, 이거 완전 신세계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거제 해저 동굴에 거북이랑 다를 게 없네요. 부족한 결빙석 4개 다 캐고 신성곡 장과로로 이동해서 구슬 2개씩 전부 만들어줬습니다. 이후에 일천, 월천 기문의 속성 보스 몹들 2마리씩 잡아오라고 하네요. 처음으로 뇌속성 백면구미호 잡으러 왔습니다. 백면구미호는 사실 이름만 들어봤지 보는 거는 이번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수속성 몹들 제외하고는 별 관심이 없어서 몰랐는데 캐릭이 예쁘게 좀 잘 만든 것 같네요. 근데 이게 디자인이 예뻐서 그런 건지 처음 봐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원래 남자들 이상형이 다 그렇잖아요. 뭐 이쁜 여자, 섹시한 여자, 귀여운 여자, 아니 오늘 처음 본 여자. 처음 보니까 이뻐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근데 월천, 일천 기문 보스들이 상당히 좀 짜증나는 게 주위에 특정 잔바리 몹을 잡아야 무적이 풀리는 패턴이라 잔바리 처리하기 전까지는 보스 데미지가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잔바리 중에 호응동자 바유는 도약 돌진을 쓰다 보니까 사냥하기 더 빡센 느낌이 듭니다. 야차 도발도 면역이라서 오랜 시간 사냥하다 보면 본진 타격 들어오는 것 때문에 좀 스트레스가 있을 것 같네요. 그래도 이런 새로운 스킬, 참신한 스킬은 좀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맨날 무지성 거인처럼 쳐맞기만 하는데 뭐 새로운 반격 스킬 같은 거니까요. 그러면 너는 직접 사냥 안 하니까 뭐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할 수 있지만 예, 맞습니다. 나만 아니면 돼. 그래도 건달봐도 은근 짜증나는 게 있어요. 선풍기 때문에 야차 컨트롤 잘 안하면 본진 타격 들어오곤 하니까 야차 켜원을 계속 신경을 써줘야 된다. 근데 이번에도 조용히 있는 한 속성이 있네요. 허벤져스. 배관기가 탈옷 명부 스킬이 있긴 하지만 뭐 대부분 15초 이내에 사냥을 끝내는 것 고려했을 때 아무런 지장이 없다. 또 너냐 허벤져스. 어쨌든 요도임의 루드라온, 야차의 혼까지 모두 잡고 퀘스트 클리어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원한신, 원망신, 절망신 잡아오는 퀘스트입니다. 원한신, 원망신, 절망신부터는 4개 속성이 있고 한 번 잡으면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다른 속성으로 다시 부활하게 됩니다. 속성 같은 경우에는 불속성은 다시 살아날 때 뇌속성으로, 뇌속성도 마찬가지로 다시 부활할 때는 불속성으로, 이렇게 불과 뇌속성이 한 개로 묶이고 물과 풍속성이 또 한 개로 묶이게 됩니다. 그래서 증장 같은 경우에는 정속성인 물속성을 사냥하면 좋을 것 같지만 이 phase 때 풍속성으로 부활하기 때문에 반대로 또 역속이 되면서 클리어 타임이 또 길어지게 됩니다. 이거는 모든 사천왕이 해당되는 상황이긴 하지만 이번에도 역시 허벤져스, 본캐 중남 대신 인남을 사용할 시에는 사실상 속성이라는 게 무의미할 정도로 빠르게 잡을 수가 있다. 옛날 지국천왕이 속성 무시하면서 사냥한다고 뭐 황소개구리 소리를 들었는데 사실상 우물 안의 황소개구리죠.
허벤져스는 생태계 최강자, 그냥 범고래라 보시면 됩니다. 근데 계속 허벤 사기다 이런 말 하면 또 허벤 유저들이 올려치기 좀 그만해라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사실 사천왕 모두에 해당되는 얘기기는 한데 올려치기 좀 하면 어떻습니까? 뭐 사기라고 좀 하면 어때요? 그렇게 프레임 씌워져 봤자 AK가 너프 하는 것도 아닌데, 롤 같은 경우에 뭐 OP챔 있으면 다음 패치 때 칼질 당하고 하는데 거상에서 뭐 사기다 뭐 이런 얘기 나와도 너프를 먹는 경우를 본 적도 없고, 뭐 굳이 너프 먹는다고 하면 처음 출시됐을 때 뭐 테스트 과정에서 사기다 소리 나오면 너프 시키지, 뭐 지금껏 출시한 지 한참 지나서 밸런스 패치로 너프나 버프를 하는 경우는 거의 못 본 것 같습니다. AK 운영 능력을 알면서 왜 그런 걱정을 하는지, 오히려 사기다 소리 들으면 자랑스러워하면 되죠. 내가 선구안이 좋아서 허벤을 선택했다. 사기인 천왕을 고르는 것도 자기 능력, 실력이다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저도 시골 서버에서 다시 키울 때는 한번 허벤져스로 육성해보려고 합니다. 확실히 세팅이 보스 잡는 세팅이 아니기도 하고 보스 사냥을 안 하다 보니까 손에 안 익어서 그런지 더 오래 걸리는 것 같네요. 아니 뭐 상제 사냥이랑 보스 사냥이랑 다를 게 뭐가 있냐, 스킬 쓰는 거 똑같은데 할 수 있지만 항상 10초 15초 스피디하게 용병도 최소한으로 쓰면서 상제 사냥하는 거랑 이렇게 써야 될 용병도 많아지고 호흡도 길게 사냥하는 거랑은 숙련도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육상 선수여도 100m 달리기 선수가 마라톤을 잘하는 게 아니듯이 제 입장에서는 보스 사냥하는 게 확실히 좀 빡센 게 있습니다. 어쨌든 야차가 피리 부는 사나이 마냥 계속 보스를 끌고 다니면서 어렵게 어렵게 원한신, 원망신, 절망신까지 모두 잡아줬습니다. 이제 도전 모드만 깨면 2차전직 가능하겠네요. 도전 모드는 다음 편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